네, 이십이, 올림포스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주제는 아, 조직의 신뢰와 성공적인 평가를 위해서는 명확성이 필수다 라고 얘기했고 명확성은 생산성과 성장의 기반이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필자가 주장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문장 볼게요. 잠시만요. 지금 커서가 잘 안 보여서 볼게요. 자, 명확성은 했습니다. 조직에서의 명확성은 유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일하도록. keep 목적어 다음에 분사나 형용사 쓰면 목적어를 뭐뭐하게 유지하다니까 모든 사람을 일하게 유지하는 거지. 조직에서의 명확성은. 자, 하나의 accord 속에서 했는데 accord의 뜻이 뭐냐면 아, 신뢰죠. 그죠? 신뢰 속에서. 자, 그리고 뭐니? 아, 조화, 조화 속에서죠. 조화, 죄송합니다. 조화 속에서. 그리고 energize라고 얘기해서 생기를 불어넣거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핵심 리더십 요소죠. 그죠? 요소에 활력을 준다. 뒤에 신뢰나 아니면 투명성과 같은입니다. No matter who, 누가 뭐뭐 할지라도 아니면 what, 무엇이 뭐뭐 할지라도 무엇을 뭐뭐 할지라도 이 뜻이죠. 자, 누가 그리고 무엇이 평가되고 있을지라도 is being 피피는 수동태 진행형이죠. 뭐뭐 되고 있다 지금. 그죠? 뭐가 평가되고 있을지라도 너의 조직에서. 자, what they are being assessed, assessed에서 그들이 평가되고 있는지, 자, 무엇에 대해서 그들이 평가되고 있는지네요. 뒤에 on이 있으니까 전치사 on은 뭐뭐에 대해서라. what하고 on을 합쳐서 무엇에 대해서 이러시면 됩니다. 뭐에 대해서 그들이 평가되고 있는지는 분명해야 된다. 그리고 사람들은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을 인식해야 하죠. 무엇에 대해서 평가되고 있는지. 만약 개인들이 조직 안에 있는 개인이 평가되는데 아는 게 없어. 아는 것 없이죠. 무엇에 대해 그들이 평가되고 있는지 아는 것 없이 평가되고 있다면 그건 유발할 수 있죠. 불신을 유발하고 움직일 수 있지. 너의 조직을 멀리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명료함으로부터 좀 떨어져서 멀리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 to부정사 의미상 주어죠. to 앞에 쓰였으니까 너의 조직이 주어로 해석합니다. to부정사 생산적이 위해서, to부정사 위해서네요. 그리고 응집력이 있고 성공하기 위해서 신뢰는 필수다. 실패인데, 자, 신뢰를 가지는 실패입니다. 너의 조직에서 신뢰를 가지는 데 있어서의 실패는 아마 부정적 영향을 미치겠죠. 결과입니다. 어떤 평가의 결과에. 어, 그것은 또한 상당히 hinder의 뜻이 막다나 방해하다죠. 성장을 막아, 조직의 성장을. 그래서 시행하기 위해서, 정확한 평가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신뢰는 필수다. must 필수다. 그런데 그것은 컴마 위치는 마찬가지죠. 짝대기가 있으면 컴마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는데 명료함을 통해서 온다. 뒤에 in turn, 결국 평가는 도와줍니다. 네가 더 분명하게 보도록이죠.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to를 쓰지. 뭐뭐가 뭐뭐 하도록. 그런데 그것이 자, empower라고 얘기해서 권한을 주죠. 너의 조직이 도달하도록 권한을 준다. 최적의 성공입니다. 그래서 이십 번 주제, 조직의 신뢰와 성공적 평가를 위해서는 명확성이 필수고 이 명확성은 조직 생산과 성산, 성장의 기반이 된다가 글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끝났습니다.